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2021년 8월 11일 방송 시작합니다. 오늘 매매 잘들 하셨나요? 오늘도 종목을 좀 뽑아봤고 나눌 종목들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지수가 좀 안 좋았는데 매매 잘들 하셨는지 궁금하네요. 방송 시작하기 전에 본 종목들은 절대 추천 종목이 아니며 모든 매매의 책임은 매매자 본인 스스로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제가 기술적 차트 분석 교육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메일 통해서만 유료로 진행되고 있고요. 생각 있으신 분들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다음과 같은 공지사항이 있으며 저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다. 그래서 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이엠아이라는 종목을 먼저 보게 되고, 제가 이 종목 어제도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부터 언급을 드려서 잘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, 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팔아야 된다 이제부터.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 구간에서 분할로 잘 매도를 하면 된다 그랬고, 이것도 이렇게 딱 이렇게 제가 말한 대로 여기 맞고선 딱 떨어져서 정리가 좀 됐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매도 포지션으로 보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도 수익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보면, 이 종목은 제가 어저께 멤버십 회원분들하고만 좀 공유했던 종목이고 글로 공유했던 종목이고요. 그래서 만약에 바로 이렇게 시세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잘 봐야 된다라고 좀 언급도 드렸고, 그래서 대응 방법 두 가지를 나눠서 언급 드렸는데 오늘 대응하신 분들이 계셔서 어쨌든 10% 이상권까지 수익이 좀 나와서 분할로 대응하셨다면 수익이 나셨습니다. 그래서 수익 축하드리고요. 이런 종목도 이런 모양의 패턴 한번 잘 기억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아모센스라는 종목을 한번 리뷰를 해보면, 이 종목 제가 어저께 타점을 여기로 드렸죠. 그래서 여기에 잘 잡으신 분들은 오늘 위로 상승이 한번 있어서 분할로 8%까지 올라갔으니까 뭐 5% 정도에서도 반 익절하고 그랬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 근데 분봉상 조금 움직임이 좀 안 좋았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기를 좀 박스를 좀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또 잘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 됐습니다. 그래서 추후에 어떻게 움직일지 이 종목도 이 정도 라운드에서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서 한번 대응해 본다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해봐요. 근데 한번 시세를 해먹지 않을까 이 종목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. 예, 샘씨엔에스도 마찬가지로 제가 어저께 이 종목이 오늘 좋은 종목이었죠. 여기를 타점으로 드렸는데 잘 잡혀서 위로 11%까지 수익권을 줬습니다. 그래서 분할로 또 대응했다면 그래도 익절 생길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. 이 종목도 아직까지는 시세가 좀 살아있는데 조금 꼬리 두 가지가 좀 길기 때문에 조금 내려올 확률이 좀 있어 보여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더 타점 나오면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갈 확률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종목으로는 예, 이 종목부터, 예, 이 종목이 이제 코로나가 지금 워낙 좀 심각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바이오주들이 또 움직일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이 종목이 2,000원 가까이 거래대금 다시 터져가지고, 제가 이 종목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요 박스권 할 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잘 수익을 냈던 종목이에요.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던 종목이고, 자, 결론적으로 이렇게 다 지나서 올랐다가 또 이렇게 조정 주다가 다시 한번 좀 움직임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좀 왔습니다. 바로 갈지 안 갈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, 다만 이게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한 요 정도 라운드에서 한번 잡아본다면 위로 올라갈, 터치하러 올라갈 확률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들고, 일단 여기를 지금 넘어갈지 아니면 여기까지 터치하러 갈지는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다만 요 정도 한번 베팅을 해볼 만하고, 얘가 여기를 이탈한다면 손절라인 잡고서는 대응한다면 이렇게 혹시 이 정도 라운드까지 내려와 준다면 한번 잡을만 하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종목들도 코로나 관련해 갖고 잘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바이오 리더스라는 종목이고요. 이 종목도 지금 하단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거래대금 분포도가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어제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오늘 이제 거래대금 없이 좀 조정을 좀 받았기 때문에 내일이 이제 중요한데 한 이 정도 라운드에서 아마 잡아본다면 우리가 이렇게 장대 양봉 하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 모양인데 바로 갈지 며칠이 걸릴지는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정도 라운드에서 한번 베팅을 해볼 만하고 여기를 이탈한다면 손절로 잡았을 때는 괜찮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라운드를 확인하셨다가 내려올 때 한번 조정 구간에서 잡아볼 수 있다면 잡아본다면 장대 양봉 하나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코웰패션이라는 종목이고요. 이 종목은 멤버십 회원분께서 공부하시다가 찾으셔갖고 공유를 해주셔갖고 저도 좀 발견을 했거든요. 모양은 괜찮고요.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좀 조정을 좀 줄지 바로 그냥 이렇게 장대 양봉 하나 쓸지는 알 수가 없어요. 다만 이렇게 좀 변곡점 부근에 거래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우상향을 좀 할 확률이 커서 여기를 지금 계속 저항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 요 정도 라운드에서 한번 잡아보되 여기를 이탈한다면 손절로 잡고 여기 위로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 하나 있을 확률이 큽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타점은 이 정도 라운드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GH 신소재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도 이제 음압병실 관련해 갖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시 보는 종목이고 뭔가 다시 한번 과거에 엄청나게 해먹은 다음에 조정 준 후에 거래대금이 다시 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런 박스권을 지금 돌파를 해줬다고 좀 보여지고 이 정도 라운드에서 잡아본다면 위로 올라갈 때 장대양봉이 하나 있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기 한번 잘 보시고 여기 이탈하면 손절로 잡고 이 정도 라운드에서 한번 베팅 해볼만 하다라고 보여지니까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인성정보, 이 종목도 코로나 관련주죠. 자, 보게 되면 이런 박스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박스권을 얘가 잘 돌파를 좀 해줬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런 자리 이제 돌파가 나왔고 이제 보게 되면 또 이런 큰 박스권을 이렇게 있는데 얘가 아직 거기는 돌파를 못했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기를 한번 타점으로 잡아서 가져간다면 장대양봉이 하나 있을 모양으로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타점은 이 정도 라운드로 잡고요. 그래서 한번 조정 줄 때 아마 내일 아마 장 시작하면서부터 아마 시초가가 조금 낮게 시작할 확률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바로 시작을 한다면 잡을만 합니다. 그래서 시초가부터 그냥 해갖고 조금 빠진다면 더 좋고요. 그래서 잡아봤을 때 여기 이탈하면 손절라인 잡고 좀 기다리면 상승할 확률이 크다고 보여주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이 종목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고려제강이라는 종목이고요. 이 종목은 이렇게 하방에서 있던 주가가 여기서 좀 상승을 한번 주고 이렇게 조정을 잘 받다가 거래대금이 다시 들어왔어요. 이런 종목 잘 봐야 됩니다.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 오늘 양매수가 좀 들어왔죠. 개인만 좀 팔았고요. 그래서 내일 아마 장 초반부터 조금 조정세를 좀 준다면 개인적으로 한 이 정도 라운드에 한번 잡을만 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라운드까지 한번 조정 준다면 한번 잡아서 조금 며칠을 갖고 가는 흐름으로 본다면 이렇게 좀 조정 받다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고 있어요. 그래서 타점 이 정도 라운드에서 한번 잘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
고려제강도 좋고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이고, 이 종목도 일단 오늘 좀 갭으로 떠서 마감을 좀 해줬죠. 그래서 아마 시초가가 내일 한 이 정도 위에서 뜬다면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내려온다면 thank you가 되고요. 이 정도 라운드는 잡을만 하고, 그래서 이 정도 라운드를 베팅을 해볼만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이탈하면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시면 이 종목도 이런 구간에서는 베팅을 해볼 만한 구간 종목이니까 좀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락이라는 종목이고, 이 종목도 이런 박스권을 지금 돌파를 해주려고 하는 모양입니다. 아직 돌파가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여기를 한번 타점으로 잡고 지금 이런 박스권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도 조금 갖고 가는 흐름에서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일단 손절 라인으로 잡고요. 그래서 여기를 한번 봤을 때 여기만 이탈을 안 해준다면 이렇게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다가 하루 정도 쉴 수 있고요. 쉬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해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종목도 조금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일단 지수가 참 걱정스러운 모양으로 빠졌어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좀 이렇게 좀 유지를 해줬어야 되는데, 이렇게 되면 여러분 진짜 외국인의 정말 매도세의 정말 시작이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. 여기를 지금 또 이탈해주면 안 되는 상황이 됐거든요. 이게 참 여기까지 좋았다가 이게 참 저도 아쉽습니다. 그래서 여기 좀 이탈해주지 않는지 약간 보수적으로 관망하시고, 지수가 받쳐주지 않으면 지금 종목들이 다 안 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비중 줄이셔서, 현금 있으신 분들은 비중 줄이셔서 대응하시고, 이렇게 올라와 줬을 때 다시 한번, 그리고 또 안정화 됐을 때 여러분 그때서 비중 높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수는 예측이 의미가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손절할 것들은 반이라도 손절하고, 익절할 것들도 현금 반이라도 익절해서 현금 어느 정도 챙겨놔야 또 이렇게 반등 주고 올라가는 구간은 종목이 계속 나와요. 그래서 확률적으로 높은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고요. 지수가 진짜 여기를 좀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내일 약간 이렇게 양봉으로 여기를 조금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그래도 괜찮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로 한번 좀 지지를 해줬으면 좋겠고, 다음날 이렇게 했다가 또 살짝 조정 주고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지수가 제발 반등이 나오기를 저도 개인적으로 간절히 바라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코스닥은 그래도 좀 괜찮아요. 아직은 21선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가 지금 문제인데, 여기 요 박스권을 좀 돌파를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데, 워낙 여러분 지금 지수가 자체가 워낙 좀 높은 고가 구간이죠. 그래서 이런 구간은 사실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다른 종목들, 지수를 이끄는 종목들의 움직임도 살펴봐야 하고요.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건가에 대한 예상을 좀 해야 되는데, 아직까지는 코스닥은 괜찮고 오늘 또 갭하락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내일 이렇게 들어올릴 확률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밤이 좀 중요할 것 같고, 종합주가지수도 이렇게까지만 좀 받아준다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여기를 일단 이탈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라운드까지. 그래서 관심 있게 볼 것 같습니다.
여러분, 지수가 빠지면 종목들이 굉장히 움직임이 어려운 거 누구나 아시죠? 그렇기 때문에 지수의 움직임, 저는 분봉으로 지속 확인을 하거든요. 제가 뭐 계속 매매를 못하더라도 분봉으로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분봉으로 움직임 보시면서 아침에 살짝 이제 갭하락 시작해서 들어주는 척 하다가 완전 밀어버렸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N자로 빠졌어요. 그래서 이런 종목 확인하시면서 지수가 밀릴 때는 비중 조절하시고 베팅 안 하셔도 됩니다. 종목들 계속 나오니까요. 그래서 그 부분 염두하시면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